오늘 화요일 새벽 어, 사무엘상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우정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진정한 우정이 누구에게 있었던가, 어떤 사람의 관계가 정말로 참되고 진정한 우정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라고 말한다면 몇 가지 예가 있겠지만 단연코 어, 다윗과 요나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우리는 지난 시간 어, 사울, 사울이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고 다윗은 이렇게 도망을 가다가 결국은 어디까지 도망을 가느냐? 사무엘 선지자가 살고 있는 라마나욧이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아주 하나님의 사람이죠. 그가 살고 있는 땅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했습니다. 다윗이 사무엘이 있는 라마나욧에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다윗의 전령들, 어, 다윗의 그런 첩보들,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충분하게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그런 첩자들이 주변에는 도처에는 쫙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라마나욧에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그 첩보를 사울에게 알리게 되자 사울이 군대를 보내어서, 특수 군대를 보내어서 이 다윗을 잡으려고 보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 사람이 보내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을 보호를 하시는 거예요. 이 전령들이 도착을 했지만은 또 손을 잡지를 못하고 그곳에서 계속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니까 손을 대지 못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세 번 있자 사울이 직접 그곳에 갔지만 사울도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임해서 다윗을 눈앞에서 보고도 잡지 못하고 왕의 옷을 벌거벗은 채 하나님의 성령이 강권적으로 역사해서 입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도 예언자 가운데 누가 있었더냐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 하나님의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사울이 그의 의도는 다윗을 잡고 싶었지만은 더 잡지 못하고 그의 계획대로 되지 못하고 왕복을 벗고 예언을 하고 손을 대지 못할 만큼 이러한 일이 있은 이유 가운데 라마 나욧에 그대로 사울, 다, 선지자의 집에 살 수 있었지만은도 내가 계속 여기 있다가는 선지자 사무엘도 위험할 수가 있겠구나, 그의 서성도 위험할 수가 있, 있었겠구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다윗은 이제는 어디로 피하느냐 하면 그가 가장 소중한 관계였던, 참 우정의 관계였던 요나단에게로 다가가게 됩니다. 자신에게는 잘못이 없는데 왜 당신의 아버지인 사울은 나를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는가? 다윗은 직접적으로 이런 창을, 창을 사울이 던지는 창을 이렇게 몇 번씩이나 피했거든요. 이러한 일들이 몇 번이 있었냐면 여섯 번이나 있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 난 이후 가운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여섯 번이나 있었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들을 경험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대응할 수가 있겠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고 난 이후 오늘날로 말을 한다라고 하면 성령의 기름 부음, 실질적인 영적인 세례, 성령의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계속해서 하는 일들이 되지 아니하고 누군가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핍박, 나를, 나를 둘러싼 환경이, 환경이 계속해서 잘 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이 일들을 해석해내야 될까? 사람이 낙심하고 또 두려워하는 많은 근본적인 이유는 나를 둘러싼 상황이 잘 되지 아니할 때, 해석이 되지 아니하면 사람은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잘 되지 아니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해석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신을 둘러싼 문제에 집중하면 큰 그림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큰 그림인가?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차기의 왕으로 세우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그냥 그대로 평온한 상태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연단을 합니다.
연단을 하는 거예요. 고요하게 집안에 있지 아니하고 또 왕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끄집어내는 거예요. 어디로 끄집어내십니까? 빈들과 같은, 광야와 같은 하나님의 연단의 상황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끄집어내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를 쳐서 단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왕으로 세울 계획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사람의 방법과 계획과는 차원이 다른 형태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높은 곳으로 올리십니다. 다윗을 높은 곳으로 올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권세를 주고 큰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큰 사람으로 쓰임받게끔 하기 위해서 다윗 옆에 세우신 사람이 누구인가? 우리가 이 그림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울이에요. 여러분 주변 가운데 여러분이 잘못이 없는데 잘못이 있는 상태에서 고난을 받으면 그 잘못을 뉘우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나는 잘못이 없는데 이것저것 살펴보아도 나는 특별한 잘못이 없는데 계속해서 그런 고난이 있다. 이건 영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계속해서 괴롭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연단된 숯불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여러분을 찌르도록 하나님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미워하면 안 됩니다. 너무 미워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윗 옆에는 다윗을 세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이 동원이 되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동원이 되었던 겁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동원이 되었고, 그리고 사울이 동원이 되고, 요나단이 동원이 되고, 블레셋, 아말렉, 왜냐하면 왕이기 때문에 가장 높은 곳에서 그 모든 백성들을 통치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기 위해서 수많은 좋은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적들과 원수와 같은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다 포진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연단시켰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큰 그림 가운데 라마 나욧 땅, 라마 나욧 땅까지 갔습니다. 이곳에서 선지자와 조금 살면서 이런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길러야 했던 것입니다. 이제는 시간이 되어서 요나단에게로 갑니다. 요나단. 왜냐하면 아, 내가 과연 정말로 더 이상 이 왕궁에 있을 수가 없구나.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더 큰 그림으로 불과 같은 연단의 시간으로 나를 사용하시는구나. 이것을 정말로 마지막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어, 어디로 들어가는가 하면 호랑이의 굴과 같은 기브아. 그때 그 시대의 왕궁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사울의 시대였기 때문에 사울의 고향이었던 기브아 왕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호랑이 굴이죠. 그래서 다윗은 요나단을 만나서 자신의 입장을 토로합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당신의 아버지는 나의 생명을 찾느냐 하고 요나단에게 억울한 심정을 토하고 있는 장면이 이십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이런 총 여섯 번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누가 봐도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의도는 분명했기 때문에 이제 다윗은 사울을 떠나서 자신의 길로 가야 하는 최후의 결정을 해야 되는 시점이 된 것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나단을 찾아가서 마지막 한번 최종적으로 사울의 의중을 정확하게 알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조금 힘들어서 떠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는 것이 이 왕궁입니까? 이 나라를 지키는 그 일들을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까? 힘들죠. 자꾸 사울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하지만 힘들어서 내가 떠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빈들로 나를 이끄는 것입니까? 광야로 이끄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면 나는 가겠습니다. 이란 마음으로 마지막 사울의 의중, 사울이 지금 악신에 들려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아침에는 좋고 저녁에는 기분이 안 좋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사울이 창을 들고 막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 진짜 사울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마지막으로 확인하고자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왕궁 그리고 요나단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은 요나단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 아버지의 의중을 내가 알고 싶다. 며칠 뒤면 내일, 내일이면 사울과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는, 왜냐하면 사울의 무기를 든 자로 왕궁에서 일을 했잖아요. 식탁 교제를 하는 날인데 또 그 자리에 나가면 또 죽일 것이 뻔한데 사울의 의중을 알기 위해서 내가 내일은 참석하지 않을 것이다. 그 사울이 참석하지 아니했을 때 그럼 요나단에게 물을 것인데 너에게 그때 물을 때 다윗이 긴급하게 고향에 매년제를 드릴 매년 드리는 그 제사가 있어서 긴급하게 고향으로 갔다. 그 이야기를 나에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죽일 계획이 있었으면 사울이 벌컥 요나단에게 왜 그 일들을 허락했는가라고 화를 낼 것이다. 화를 내지 아니하면 잘했다, 그래 잘 보내줬다라고 하면 사울의 마음이 어떤지를, 아, 죽일 마음이 없구나 하는 걸 알게 될 것이지 않겠는가. 이 두 가지 내용을 두고 음, 요나단에게 부탁을 하고 다윗은 어, 빈들에 나가서 숨어 있게 됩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요나단이 그러면 다윗에게 이르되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갔던 마지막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들에 왜 갑니까? 십팔 장 삼 절에 보면 요나단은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칼과 갑옷을 다 주면서 언약 관계를 맺었습니다. 서로 사랑해서 언약 관계. 나의 이 갑옷과 칼은 왕자의 신분이거든요. 그 모든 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윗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요나단은 그에게 주었습니다. 이미 언약 관계, 언약을 한 번 더 확인하자 빈들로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과 말씀의 역사는 왕궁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빈들에서 이루어집니다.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지금 호화로운 왕궁이 아니라 내 마음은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것과 같습니까? 혹시 빈들과 같습니까? 왜 이리 나의 마음은 계속 쫓기는지, 내 마음은 왜 이리 불안한지, 따뜻한 외형적인 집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마음은 여전히 불안하십니까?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될 거예요. 편안하고 안락한 왕궁을 떠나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의 지도자가 될 하나님의 큰 그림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빈들로 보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은 계속 그를 빈들로 보냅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 요한은 그의 아버지는 예루살렘에서 유명한 제사장이지 않습니까? 그대로 가만히 있었으면 큰 교회를 담임할 수 있는, 문제가 없는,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 말씀은 세례 요한을 예루살렘 버글버글거리는 그런 탐욕이 있는 그런 예루살렘이 아닌 빈들에 나와서 외치는 광야의 소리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왕궁이 아닌 광야와 빈들로 보내시며 하나님 말씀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목자 없이 유리방황하는 백성들을 빈들로 데리고 나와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풀어주시면서 생명의 산떡을 공급하였던 장소도 바로 빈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잠을 자도 잠이 오지 아니하고 새벽에 우두커니 앉아서 눈물로 지새우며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그런 빈들과 같은 마음이 있습니까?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고통이 은혜이고 고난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빈들로 여러분을 초청하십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 하나님만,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관계. 이런 해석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 삶은 너무나도 어려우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을 빈들로 초청하시고 그에게 빈들에서 생명의 산떡을 보여주시고 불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갖게 하셨습니다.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을 확인하는 장소가 왕궁이 아니라 빈들에서 하나님은 그 일들을 많은 백성들을 그렇게 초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과 요나단의 스토리를 보고 있고, 그리고 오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읽었는데 마지막 십일 절의 내용이 가자, 우리가 들로 가자, 빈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빈들로 가서 다시 언약을 확인하고 더 <clears throat> 깊은 관계와 신뢰 속에서 우정을 확인하게 됩니다. 상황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내 마음의 깊은 어려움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그 상황을 견디어낼 수가 있습니다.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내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 진정한 우정. 여러분 그런 친구 한 명씩 갖고 싶지 않습니까?
친구가 있다면 견딜 수가 있겠죠. 오늘 우리는 찬송가 팔십육 장을 불렀습니다. 육신의 친구가 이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육신의 친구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또 있지만은 또 너무 멀리 있어서 자주 만날 수 없는, 그리고 만나자고 할, 말하기가 좀 불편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오늘 팔십육 장 찬송가를 꼭 한번 불러보세요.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그분이 바로 언제든지 부르면 대화 나눌 수 있는 친구가 되십니다. 목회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다 말할 수 없고 늘 따뜻하고 건강한 모습과 얼굴을 드러내야 되고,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이 빈들과 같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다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언약을 확인하고 다시 언약의 관계를 굳건하게 할 수 있는 빈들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귐이 있을 수 있는 언약의 관계, 왕궁이 아니라 할지라도 빈들이라도 함께 갈 수 있는 친구를 사귀어야 합니다. 아낌없이 사랑과 목숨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행-, 돈이 없다 할지라도 궁궐과 같은 그런 상황이 그에게 주어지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빈들이라 할지라도 빈들에서 그 언약을 확인할 수 있고 마음을 칼과 갑옷까지 줄 수 있는, 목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어, 너는 행복한 이스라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마지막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했지요. 우리가 광야 생활을 하지만은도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여러분의 안에 있고, 그리고 충분한 어떤 음식과 또 호화스러운 상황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지지 않았지만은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은 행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그 사이에 여호와 하나님을 두고 친구 관계를, 언약 관계를 맺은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 나는 외롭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빈들과 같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언약 관계의 확인은 빈 배에 오신 베드로의 배 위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때 큰 만선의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빈들에서 빈 배와 같이 배가 고플고 힘들 때 그때 은혜 받을 수 있는 때라고 하는 사실, 세상에 줄 수 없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듣고 오늘 이 하루도 이겨내면서 다시 웃으면서 힘을 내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화요일 새벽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참으로 힘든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오게 해주시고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해주시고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난 이후 가운데 계속해서 도망하는 인생, 창이 날아오는 인생, 그리고 왕궁에서 떠나야 하는 그런 인생, 내 인생은 왜 이리 착잡할까라고 여겼지만 빈들로 가서 언약 관계를 다시 확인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광야와 같고 그리고 빈들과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백성들을 이끄시고 광야에서 예배하게 하였으며 빈들에서 예수님은 그에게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많은 백성들을 먹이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우정의 관계를 맺고 진정한 우정의 관계로 빈들로 나아가서 언약 관계를 확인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빈들과 같은 우리의 상황이 있지만 그곳에서 진정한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말씀과의 관계 속에서 이겨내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이 시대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눈물 흘리는, 그리고 알지 못하는 웃음 속에 눈물 흘리는 많은 성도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이 말씀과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친구이다. 예수님이 나의 친구이다. 예수님께 내가 예수님 안에서 울고 예수님 안에서 웃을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더 그 언약 관계를 확인하면서 굳건하게 입술을 깨물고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